예, 현재 시간 9시 6분이고요. 월요일입니다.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일찍 나왔다 생각했는데 벌써 9시가 넘었네요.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시작할게요. 예, 9시 24분이고요. 첫 콜 잡았습니다. 저 가천대역 가는 거 35,000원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35분, 예, 딱 적정가입니다. 현재 시간 10시 7분이고요. 여기 가천대역 바로 앞이에요. 잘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짧은 거 하나 타든, 짧은 거 가격 좋은 거 하나 타든가 해서 큰 걸 잡든가, 아니면 아예 큰 걸 타든가, 잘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쪽 상황이 어떨지 콜 한번 켜보겠습니다. 10시 10분이고요. 지금 구리 인창동 43,000원 떴는데 25분 운행에 괜찮습니다. 그래서 아까 신경 써였던 거는 이제 논현동 31,000원짜리가 북정동에 있었는데 그것도 25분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를 선택했습니다. 좀 바보 같은 짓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큰 거 타는 게 무조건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모르겠습니다. 지금 저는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. 논현동 31,000원을 선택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었겠지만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됐습니다. 요거 수행하러 가겠습니다. 10시 57분이고요. 저는 구리 인창동 잘 도착했습니다. 오는 길에 공사가 있어서 차가 좀 막혔어요. 그래서 조금 오래 걸렸는데 좀 재미난 일이 있었습니다. 정말 모신 손님이 대리운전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. 가끔 투잡으로. 근데 보통 대리운전을 하는 사람이나 했던 사람들 보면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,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아주 요금이 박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, 좀 업단가를 해서 하시는 분인데, 이분은 업단가를 해서 해주신 분이에요. 그리고 엄청 좋으신 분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콜을 지금 수원 세류동을 잡았는데 자꾸 어플 키시라고, 콜을 잡으라고, 구리 인창동 별로 콜 안 뜨니까 미리 잡고 가시라고 하면서 자꾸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플을 켰어요. 도착할 때쯤. <laughs> 그리고 손님이 잡아주셨어요. <laughs> 수원 세류동 어떠세요? 수원 세류동 4만원. 조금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은 콜이 없으니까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수원 세류동 4만원 잡았습니다. 이게 손님이 잡아주신 콜이에요. 이런 경험 못 해보셨을걸요. <laughs> 예, 감사한 마음으로 수원 세류동 가겠습니다. 예.
예, 11시고요. 야, 이거 손님이 콜 안 잡아주셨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콜 하나도 없어요. 예. 야, 진짜 손님 덕분에 <laughs> 손님이 콜을 잡아주신, 제 대리 생활 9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. <laughs> 손님이 콜을 다 잡아주시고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참 재밌어요. 재밌어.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사람 사는 세상. 예. <laughs> 참 좋습니다. 12시 5분이고요. 지금 세류동 도착했는데 오늘도 그 정치 얘기로 <laughs> 손님과 아주 천천히 왔어요. 얘기하는 게 재밌어서 그렇게 왔는데 4만원짜리 했는데 5만원 받았습니다. 만원 팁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콜 잡아볼게요. 12시 10분이고요. 목이 너무 말라서 물 한 잔 먹으려고 공원에 앉아 있습니다. 오늘 재밌네요. 세류동에 이런 골목이 있었구나. 무슨 여관골목 같은데요. 모텔들도 많고. 여기서 콜이 안 나올라나? <laughs> 어쨌든 그렇습니다. 12시 23분이고요. 월곡동 4만원 잡았습니다. 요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운행하겠습니다. 네. 12시 33분이고요. 야, 여기 오니까 제가 이제 뭐 잡지 못했는데, 예, 저는 월곡동을 4만원을 잡았으니까, 상대원동이 4만원에 뜨네요. <laughs> 아깝습니다. 예. 그래도 뭐 이거 벌써 복귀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근데 내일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오늘 좀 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괜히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네요. 월곡이 여기서 51분인가 걸리는데, 상대원동 4만원 아깝습니다. 네. 여기 손님 기다리고 있는데요. 생각해보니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한 것 같습니다. 아까 월곡동 가격은 좀 빠져도 4만원, 야, 잘 잡았다, 야, 이게 웬 떡이야 이랬다가 상대원동 4만원 뜨는 걸 보고, 아, 나 너무 힘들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바로 든다는 게, 내가 이 월곡동 4만원에 가야 되나, 이런 얄팍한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사람이면 다 그럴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는 그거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반성을 하게 됩니다. 4만원짜리 월곡동 가서 복귀도 할 수 있고, 저한테는 참 감사한 콜입니다. 네. <laughs> 반성하겠습니다. 저의 얄팍함에 대해서.
<laughs> 예, 저 손님 나오시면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1시 36분이고요. 여기 어디냐, 월곡동 샹그리아 아파트인가? 예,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입니다. 여기서 복귀콜 뭐 하나 있으면 더 타고요. 없으면 그냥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오늘 방금은 손님이 많이 치워졌어요. 많이 치워져가지고 벤츠 SUV 차량인데, 일단 첫 번째 말씀드릴 거, 손님이 벤츠에 내장되어 있는 순정 내비 있죠? 그걸 들으시더라고요. 그거 믿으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외제차에 있는 내비, 뭐 BMW, 뭐가 됐던 국내 내비가 아닌 것들은 정말 사람 고생시켜요. 예, 그냥 그거를 믿지 마시라. 그 내비는 없는 거다 라고 생각하세요. 방금도 같이 뭐 끝까지 그냥 틀으셔가지고, 그냥 저는 제 거 이렇게 틀어가지고 제 거 그 내비를 보고 왔는데, 길을 정말 엉망으로 가르쳐줘요. 엉망으로. 근처에 와서 뺑글뺑글 돌게 만들고 그렇습니다. 첫째로는 외제차에 있는 순정 내비, 외제차에 내장되어 있는 내비는 믿지 말라. 그리고 타자마자 이제 출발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주유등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손님한테 물어봤죠. 이거 지금 갈 수 있겠느냐. 손님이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그렇다 하더라도 손님 말을 너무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. 물론 잘 왔어요. 잘 왔는데 80km 고속도로에서 <laughs> 110km 고속도로에서 80km로 정속주행 하면서 정말 천천히 왔어요. 예, 정말 천천히 왔어요. 혹시라도 벌어질 불미스러운 일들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. 그렇게 잘 마무리했고요. 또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따가 생각나면은 말씀드릴게요. 이제 저는 여기서 집 쪽으로 가면서 복귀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행히 집하고 그리 멀지 않은 월곡동입니다. 3. 몇 킬로? 다행입니다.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는 길이 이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왠지 이쁘죠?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 가면서 와, 진짜 어머 이건 가야 돼 이런 거 아니면 별다른 거 없으면 복귀하겠습니다.
예, 1시 59분 현재 제가 대리 일을 시작한 지 5시간, 거의 5시간 조금 안 됐습니다. 조금 안 됐고요. 16만 8천 원 했으면 한 13만 원 정도 번 것 같네요. 12만 몇천 원? 이렇게 이것저것 빼면 괜찮아요. <laughs> 꽤 괜찮습니다. 아침부터 이제 비가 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오늘 좀 일찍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또 하나 걱정되는 게 저희 그 전동휠 휠러라고 하죠. 휠러 기사님들이 이제 5월 13일부터는 헬멧을 착용하지 않으면 20만 원 벌금. 아하, 이거 참. 근데 경찰들이 와서 가끔 뭐 이렇게 헬멧을 썼네 안 썼네, 뭐 인도네 아니네 뭐 이러면서 얘기할 때가 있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실적이고 그 사람들한테는. 그래서 좀 불편하고 하지만 헬멧을 써야 할 것 같고 뭐 안전상의 이유로 쓰는 게 맞긴 맞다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. 네, 너무 불편하죠, 근데. 어쨌든 잘 체크해 두시고요. 뭐 횡단보도 건널 때는 타고 가면 안 되고 인도에서 타면 안 되고 <laughs> 좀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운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그래도 행여나 20만 원이면 저희가 이틀은, 뭐 돈 잘 버는 날은 하루지만 이틀은 일을 해야 되는 돈이니까요. 미리 잘 챙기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. 모두들 콜콜 타셨기를 <laughs> 다시 한번 기원 드리고요. 좋은 밤, 그리고 편안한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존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와, 오늘 제 아내가 스테이크를 정말 아름답게 해줬어요. 이야, 이 토마토 하나 있는 게 굉장히 틀리네요. 엄청 아름답습니다. 밥이랑 부대찌개랑, 오늘 무슨 날이야? 어?
계속 그렇게 해줬잖아. 스테이크만 첨가됐을 뿐인데.
장조림이랑 이 오이소박이 직접 담근 거예요, 제 아내가.
아, 그거 진짜 맛있어.
이야, 진짜 맛있어. 돌나물이랑. 이야, 이거 자칫하면 욕 먹겠는데? 어? 돈도 많이 못 벌면서 마누라 잘 만나가지고 이렇게
자기가 벌어온 돈으로 내가 다 먹이는 거야.
호의호식하냐고. 많이 못 벌자네.
그러니까 버는 정도. 이게 소고기가 아닌 게, 야, 얘는 소야, 여보.
그니까.
얘는 소고 얘는 돼지고.
야, 엄청 잘 먹겠습니다. 사랑해 자기야. <laughs> 오늘도 가서 벌어올게.
사랑해.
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